안녕하세요. 뜨개하는 마로입니다. 사각 니팅룸을 이용해서 미니 사이즈의 너음 목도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니팅룸은 어려운 기법 없이 뜨개질을 쉽게 할 수 있는 뜨개용품입니다. 반복적인 작업으로 쉽고 재밌게 만들 수 있으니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서 같이 만들어 볼게요. 미니 사이즈 너음 목도리의 준비물은 니팅룸, 후크, 돗바늘, 가위, 히말라야 돌핀 한 볼입니다. 15cm 정도 실을 남겨두고 니팅룸 앞쪽에 묶어주세요. 처음 시작은 아래쪽 핀은 시계 방향으로 감아주시고 위에 핀은 반시계 방향으로 감아주세요. 미니 사이즈로 목도리를 만들 거라 6번째 핀까지만 감아줄 거예요. 감은 실들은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아래쪽으로 눌러주세요. 이제부터는 반복 작업 시작입니다. 마지막 핀에서 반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려주시고 아래쪽 핀은 반시계 방향으로 감아주시고 위쪽 핀은 시계 방향으로 감아주세요. 끝까지 감으셨으면 실을 이쪽으로 한번 넘기시고 왼쪽 손 엄지손가락으로 실을 잡아주신 다음 니팅룸 전용 후크로 핀에 감긴 실 2개 중 아래에 감겨 있는 실을 후크를 이용해서 위로 올려서 빼줍니다. 반복해서 아래쪽 실을 위쪽으로 빼주세요. 핀에 홈이 파져 있어서 실 빼기는 수월합니다. 다시 니팅룸을 돌려주시고 반대편도 실을 위로 넘겨주세요. 그 다음 실이 아래로 가도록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실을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시 마지막 핀에서 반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려주시고 아래쪽 핀은 반시계 방향으로 감아주시고 위쪽 핀은 시계 방향으로 감아주세요. 감으셨으면 실을 위쪽으로 올리시고 왼손으로 실을 고정시킨 다음 아래쪽 실을 위쪽으로 넘겨주세요. 니팅룸을 반대로 돌리신 다음 나머지 것도 아래에서 위로 넘겨주세요. 실이 아래쪽으로 가도록 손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코마금은 실이 연결된 쪽에 반대쪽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아래에 핀에 걸린 실과 위에 걸린 핀 실을 두 개를 후크에 걸어서 밑에 쪽에 있는 실을 들어서 엎어주세요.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실을 후크로 빼주시고 밑에서 위로 실을 엎어주세요. 그 다음 위에 있는 핀에 실을 뽑아서 뒤에서 앞으로 실을 뽑아주세요. 또 아래에서 위로 실을 빼주신 다음 실을 뒤에서 앞으로 엎어주시고 위에 있는 실을 빼시고 뒤에서 앞으로 엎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끝까지 반복해서 코마금을 해볼게요. 마지막 코까지 빼서 코마금을 다 했어요. 코마금을 다 하셨으면 10cm 정도 실을 남겨놓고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니팅룸을 빼주시고 이 고리 안으로 실을 넣어서 이렇게 매듭을 한번 지어주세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코마금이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남아있는 자투리 실은 돗바늘에 껴서 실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실은 여기 옆쪽으로 이렇게 목도리 옆라인 쪽으로 이렇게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실을 숨겨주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이 정도 정리가 되셨으면 실을 잘라내 주시고 넣은 부분 꿰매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넣은 부분 접는 길이는 목도리 너비에 목도리가 한 9cm 정도 나왔어요. 그러면 그래서 9cm 정도 되는 위치에서 한번 접어주시고 덧바늘에 실을 끼우셔서 박음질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요 선을 이거랑 같이 박음질로 연결해서 꿰매 줄 거예요. 이렇게 포 뜨듯이 안쪽 부분을 뜨셔서 꿰매 주셔야 이 뒤쪽으로 실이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박음질로 꿰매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부분은 끝에 쪽에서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넣은 부분 한쪽을 뒤집으신 다음에 이 안쪽으로 실을 숨겨서 정리를 해주시면 깔끔하게 숨겨집니다. 이렇게 사이사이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렇게 숨겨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정리가 되셨으면 실을 잘라내고 뒤집어 주시면 뿌띠 목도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고리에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넣어서 쁘띠 목도리가 완성이 됐습니다.